자, 이제부터 그러면 본격적으로 보이는 라디오 우리 같이 시작해볼까요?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남포 파이브예요.
우리는 남포 파이브예요. 반가워요.
유아부를 담당하는 김은정.
유치부를 담당하는 김수정,
초등 일부를 담당하는 박윤희,
초등 이 부를 담당하는 서미희.
초등 삼 부를 담당하는 우리 강한빛 전사님은 지금 아이가 아파요. <laughs> 우리는 이렇게 램프 주일학교 전도사님들이에요.
네, 전도사님들이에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친구들, 이렇게 보이는 라디오에 만나게 되어서 반가워요. 웰컴, 웰컴.
아니, 전도사님, 오늘 무슨 날이에요?
어머, 오늘 남포교회 보이는 라디오 하는 날이잖아요.
와, 정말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딱 삼십 분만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많은 사연들을 친구들이 보내주었는데 그 중에서도 베스트, 베스트 사연들이 있어요.
어떤 사연들이 으뜸 사연이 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모두 기대해 주세요.
오!